상대에게 호감을 얻고 상대의 마음을 움직여 원하는 것을 얻어내는 것은 모든 사람이 원하는 일입니다. 인생의 성공은 폭넓은 인간관계에서 시작되기 때문인데요. 사람들에게 호감을 얻고 폭넓은 관계를 유지하는 데에도 전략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그 전략을 처세술이라고 합니다. 자기계발의 아버지 데일 카네기의 인간관계론의 전략적인 처세를 위한 기본 원칙이 담겨 있습니다. 카네기는 지금부터 백삼십 년 전 미국의 미주리주의 농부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가난한 집안에서 태어났지만 학문적 열망이 뛰어났던 카네기는 주립사범대를 졸업합니다. 교사, 세일즈맨을 비롯해서 다양한 직업을 거치지만 실패를 거듭했습니다. 천구백십이 년 와이엠씨에이에서 대화 및 연설 기술을 강연하는 일을 맡게 됐습니다. 여기서 카네기는 인생의 전환점을 맞게 됩니다. 누구나 쉽게 배우고 실생활에 적용할 수 있는 강의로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유명인사가 된 겁니다. 이 강의 내용과 함께 오랫동안 대인관계 사례를 수집하고 연구하면서 집필한 책이 바로 인간관계론입니다. 인간관계론은 세계적으로 약 육천만 부 이상 팔리고 있는 자기계발서의 고전입니다. 출간된 지 칠십여 년이 지났지만 현대에도 적용할 수 있는 일화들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모든 시대를 아우르는 인간관계의 기본 법칙이 여전히 사람들이 책을 찾게 하는 이유가 아닐까 싶습니다. 각 파트마다 다양한 사례를 제시합니다. 링컨이나 록펠러 같이 누구나 아는 유명인도 있지만 평범한 직장인이나 이웃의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평범한 이들의 사례는 공감하기도 쉽고 나도 실천할 수 있겠다는 자신감도 가질 수 있게 해줍니다. 자, 그럼 저와 함께 책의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사람을 다루는 방법에 대한 첫 번째 챕터에서 카네기는 세 가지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비판을 삼가고 진심을 담아 칭찬하면서 상대방의 관점에서 보라는 것입니다. 카네기는 딸기 빙수를 좋아하지만 낚시할 때 미끼로 딸기 빙수를 사용하지 않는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이 말은 상대의 마음을 얻으려면 내 관심사가 아니라 바로 상대방의 관심사를 미끼로 써야 한다는 겁니다. 이어서 두 번째는 상대방의 호감을 얻는 비결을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카네기는 여섯 가지 비결을 제시합니다. 첫째, 타인에게 진심으로 관심을 갖고, 둘째, 미소를 짓고, 셋째, 상대방의 이름을 기억하는 겁니다. 그리고 넷째, 상대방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고, 다섯째, 상대의 관심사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여섯째, 상대가 인정받는다고 느끼게 하는 겁니다. 이 여섯 가지 비결을 한마디로 정리하면 관심과 칭찬, 그리고 인정으로 자신이 중요한 사람이라고 느끼게 하는 겁니다. 어떠세요 여러분? 사람의 마음을 얻는 것이 대단한 방법이 있는 것이 아니죠. 내가 대접받고 싶다면 남을 먼저 대접하는 것, 이것이 인간관계의 기초라는 것, 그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챕터는 상대방을 설득하는 방법입니다. 카네기는 논쟁과 지적금지, 우호적인 태도, 상대에 대한 공감, 자신의 잘못에 대한 인정 등 열두 가지 비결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상대를 설득하기 위한 핵심은 논쟁을 피하면서도 상대가 스스로 납득할 수 있게 유도하는 것이 공격적으로 상대와 맞서는 것보다 유리하다는 겁니다. 네 번째 챕터는 상대방을 변화시키는 방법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내가 상대를 변화시키려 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이 스스로 변하려고 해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억지로 변화시키려고 한다면 상대방은 방어 기제를 작동시킬 겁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마음의 문을 닫아버리게 되고 우리는 설득에 실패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카네기는 상대가 마음을 열고 변화하도록 하기 위해 어떤 방법들을 제시했을까요?
첫째, 칭찬과 감사의 표현을 아끼지 마라. 둘째, 상대의 실수를 직접적으로 지적하지 마라. 셋째, 상대를 비판하기 전에 먼저 나의 잘못을 고백하라. 넷째, 부탁할 일이 있을 땐 명령 대신 질문하는 방식을 택하라. 다섯째, 자존심을 다치게 하지 마라. 여섯째, 진정성 있는 칭찬을 해라. 일곱째, 상대방이 지키고 싶어 할 만한 평판을 들려주어라. 여덟째, 격려의 말을 아끼지 마라. 아홉째, 명예감을 갖도록 하라. 카네기가 제시한 이 방법은 모두 상대의 자존심을 건드리지 않으면서 스스로 변화할 수 있게 유도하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이제 마지막 챕터를 살펴보겠습니다. 마지막 챕터는 행복한 가정을 이루기 위한 방법을 소개합니다. 잔소리와 비난을 금하고 칭찬과 관심, 그리고 예의를 갖출 것 등 일곱 가지를 제안하고 있습니다. 가정을 행복하게 유지하는 방법의 핵심은 상대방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는 것이라고 카네기는 강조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데일 카네기의 인간관계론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자기계발서 분야의 선도적 자리에 있는 이 책은 추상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당장이라도 실천할 수 있는 지침들이 들어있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실천적이라는 사실 하나만으로도 읽어볼 가치가 충분히 있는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데일 카네기의 인간관계론을 통해 대인관계의 노하우를 배워보시기 바랍니다.